안녕하세요. 4년차 버스킹으로 주로 활동하고 있는 마술사 엄준혁입니다. 뭐 더 얘기해야 돼요? 파워플레이에서는 아주 직관적이고 아주 강력한 마술 5가지와 그리고 그 루틴들을 아우르는 저의 마술에 대한 생각과 철학을 다루고 있습니다. 다만 비록 이론에 대해서 다루고 있기는 하지만 단순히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이 이론들을 퍼포먼스에 어떻게 실질적으로 적용할지 그 구체적인 해결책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. lecture를 볼 때마다 클래식 포스, 타이밍 포스 실패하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잘 대처하세요 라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뭔가 답답한 감정이 막 올라오면서 그래서 나보고 실제로 어떻게 하라는 건데? 라는 생각이 드셨던 분들, 엄준혁 마술사? 걔 누군데? 걔 잘하냐? <laughs> 싶으셨던 분들, 궁금하신 분들, 언제 어디서나 섞인 덱에서 시작할 수 있는 강력한 루틴 5가지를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사시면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그 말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